594번 볼게요. 자, fx가 bx 플러스 1분의 ax 마이너스 1이고 그거의 역함수를 gx라고 했지 지금, 그지? 자, 그런데 문제에서 f, f2는 2분의 1이다 라고 했으니까 먼저 이것부터 어떻게 좀 해보자. 자, f2가 얼마예요?
2b 플러스 1분의 1분의 2a 마이너스 1
2b 플러스 1분의 그 다음 2a 마이너스 1이래요. 그거를 넣어서 뭐가 된 거야?
2분의 1.
2분의 1.
2분의 1이 된 거죠. 여기까지 됐어요?
네.
자, 그 다음 이거의 역함수가 gx라고 그랬지. 여기까지 됐어? 그런데 이거는 뭐예요? 한마디로. 자, g1이 2면 자, 얘가 성립하면 반드시 성립하는 게 뭐야?
F1 F2는 1 1
f2는 1이다, 그죠? 여기까지 됐어요?
네.
예, 항상 역함수 나와서 역함수를 구해야 되는 경우가 아니라면 다 이렇게 바꿔서 하라고 그랬죠. 그죠? 그럼 자, f2 하니까 어떻게 됩니까? 2b 플러스 1분의 2a 마이너스 1은 1이다 이렇게 된 거지.
플러스 2a 마이너스 1
아, 근데 재밌는 게 우리 이거 막 계산하려고 해봤더니 얘가 얼마라는 거 알았어.
1
1.
아, 그럼 굳이 이렇게 하지 말고 어떻게 하면 돼? F1은 2분의 1이구나. 그러니까 성급하게 막 넣어서 계산하다 보면은 막 식만 복잡해지고 계산이 안 되겠죠. 그죠? 그러니까 그럴 때는 차분하게 다음번 한번 노려보는 거지 이렇게. 그랬더니 의외로 아, 이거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. 그죠? 자, 그럼 이제 이걸 이용해서 또 식을 세우니까 어떻게 돼? 응?
b 플러스 1분의 a 마이너스 1 2분의
B 플러스 1분의 a 마이너스 1이 2분의 1이다. 자, 그럼 이 두 개로 각각 식을 세워서 이제 연립하면 되겠다. 그지? 그래서 양변에다가 이거 곱하니까 2a 마이너스 1은 2b 플러스 1과 같다라는 식이 나오고, 그래서 이 식을 좀 정리해보면 넘어가서 어떻게 돼요? 2a 마이너스 2b는 2가 되지, 그지?
네.
그래서 약분하면 어떻게 됩니까?
A 마이너스 b는 1.
A 마이너스 b는 1 하고 이렇게 되지, 그지? 그 다음 또 이렇게 이렇게 곱한 건 같다 하면 2a 마이너스 2는 b 플러스 1과 같다 해서 1로 넘겨주면 어떻게 돼요? 2a 마이너스 b는 3 이렇게 되겠지, 그지? 그래서 2a 마이너스 b는 3 이렇게 되네요. 됐습니까?
네.
자, 이제 뭐 하면 돼? 연립하면 되죠? 자, 빼자. 빼니까 어떻게 돼? 마이너스 a 없어지고는 그래서 a는 얼마?
마이너스 a 마이너스 2
A가 2니까 b는 얼마? 1 하고 이렇게 나오죠, 그죠? 됐어요?
네.
네.
네. 자, 이제 식을 정리하면 fx는 우리가 뭐라는 거 알아요? x 더하기 1분의 2x 마이너스 1.
x 플러스 1분의
자, 근데 이거 구하는 건 아니고, 자, 이제 이거 구해야지 우리. 자, 근데 한번 생각해봐. 자, 선생님 뭐라 그랬냐? 원래 이렇게 역함수 값은 역함수 구해서 하지 말고 그냥 어떻게 바꿔서 하라고 그랬지.
네.
그런데 우리 분수함수는 역함수 구하는 게 어려워요?
아니.
쉽죠? 그러니까 오히려 바꿔서 하는 게 더 어려울 수도 있어요, 이거 오히려.
알겠니?
네.
그러니까 그냥 아예 gx를 구해버리자 여기서. 자, gx 쉽게 구하는 방법 알죠 우리? 자, 일단 fx가 여기가 1이고 여기가 1이고 지금 여기가 2라는 거 알았잖아요 지금, 그죠? 그럼 이제 여기랑 여기는 어떻게 하고?
네,
그대로 내비두고 그 다음 얘랑 얘 자리 바꾸면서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?
부호.
부호 바꾸니까 여기 마이너스 x 되고 여기는 마이너스 2 이렇게 되겠지? 오케이?
네.
자, 그럼 이제 G3을 구하는 거야. 자, G3 구해보니까 얼마니? 1분의 3 넣어서 마이너스 4 되니까 마이너스 4죠? 됐어요?
네.
자, 다시 또 여기다가 마이너스 4를 넣으니까 이제 G 마이너스 4 구하면 되지? 그랬더니 얼마?
마이너스 6분의 3.
마이너스 6분의 3. 그래서 얼마? 마이너스 2분의 1 이렇게 되나요?
네.
됐습니까?
네.
네.